제주하면 해녀, 해녀하면 제주. 알아점지에 이 제주 해녀의 삶과 그들이 살아온 이 마을의 역사를 알고 해녀들이 직접 잡은 신선한 해산물을 가지고 코스 요리를 하는 곳이 이쪽에, 그곳이 바로 해녀의 부엌이우다. 이곳에 가면 예, 해녀의 이야기도 생생하게 들을 수 있고 예, 그리고 싱싱한 이 해산물도 드실 수 있으니까 예, 제주도에 오시면 해녀의 부엌 꼭 한번 들러봅사양. 싱싱한 해산물, 그리고 해녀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곳, 바로 해녀의 부엌이었습니다.
야!
야, 해녀의 부엌.
우리 민수 리포터는 해녀분들 많이 만나보셨겠네요?
해녀분들이 연세가 예전처럼 그렇게 완전 고령이 아니고요. 저희보다 뭐 한 다섯 살, 여섯 살 많은 분들도 있고 열 살 안에 이제 누나죠, 누나.
누나!
누나도 너무 많아요. 그래서 좀 친해져가지고 여러 이야기를 들었는데 왜 이렇게 웃어요? 왜 이렇게 좋아해?
민수가 해녀복을 입은 걸 상상해보니까
아직 아, 살 좀 더 빼야 돼요. 해녀복.
너무 잘 어울려요.
해녀복 살 좀 더 빼야 돼요.
아, 미안해요.
어, 해남이 되기 위해서 살이 조금 더 빼야 돼요. 이게 제주도가 여자들이 완전 이제 좀 기가, 기가 세다고도 하고요. 그리고 또 생계를 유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그들 중에 대표적인 이 직업이 해녀다.
아.
어, 이게 겨울바다나 그리고 또 여름에 이렇게 태풍 불고 하면 바다가 너무 위험하잖아요. 매번 이렇게 목숨 걸고 가는 우리 제주 해녀 멋있수다 양!
아, 멋있어요. 네.
너무 멋있어.
우리 해녀분들 멋있어, 진짜.
음, 너무 멋있어.
아니 근데 제주도에는 이렇게 해녀분들 운영하는 식당이 많은 걸로 아는데 혹시 가보신 적 있으세요?
아마 한 번쯤은 있지 않을까요, 다들?
그러니까 저는 식당은 아니고 그 바닷가 앞에서 바로바로 이렇게 맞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
먹는 그런 곳은 가봤어요. 진짜 신선하고 맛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바다 앞에서 바로 썰어주는 것도 뭐 여러 종류가 있겠지만 이게 제주에는 뿔소라가 있잖아요.
오.
그럼 뿔소라가 이거 팁이에요. 잘 들으세요.
네.
뿔을 이렇게 보면 약간 이 굵고 뭉퉁한 것들이 있고 얇고 긴 게 있어요. 이 얇고 긴 게 햇뿔소라래요. 이게 훨씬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제 딱 고를 때 그런 것들을 잘 골라서 이제 거기서 썰어달라고 하면 맛이 한 두 배 이상 맛있다고 합니다.
이런 거는 그냥 먹는 것보다 듣고 나서 알고 먹어야 더 맛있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니 근데 이렇게 여러 해녀 식당들이 있는데 해녀의 부엌이 한국 관광의 별로 선정이 됐잖아요.
네.
뭐 다른 식당하고 다른 특별한 점이 있을까요?
어, 해녀의 부엌은 말씀 주셨던 대로 해녀가 물질에서 잡은 해산물을 먹을 수 있는 레스토랑이면서 또 해녀 할머니가 직접 나와서 자기의 이야기를 연극으로 들려주십니다.
연극으로요?
네, 극장식 레스토랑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야기까지 들을 수 있다고.
그래서 이십 대의 어떤 지역의 청년 예술가들 또 구십 대까지의 고령층의 할머니 우리 해녀분들이 같이 상생을 통해서 만들어낸 컨텐츠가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 또 이렇게 만들어낸 우리 그 대표님 자체가 굉장히 젊으신 분이세요. 근데 제주도 출신이면서 할머니나 우리 고모, 큰어머니가 다 해녀분이셨고요. 그리고 또 이분이 원래 전공 자체가 그 한국예술종합대학의 연극을 전공하셨습니다.
아, 그래서?
예, 본인이 가장 잘할 수 있는 걸로 이렇게 어, 이런 컨텐츠를 만들어낸 게 굉장히 전문성이나 시사점을 좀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야, 이 약간 고급 파인 다이닝에 온 것 같은데요, 느낌이.
그쵸, 그쵸. 바로 그거라니까요.
근데 연극, 연극을 그러면 언제 언제 해주실까요?
어, 보통은 이제 주말에 가시면은 이렇게 좀 보실 수 있고요. 이 해녀의 부엌도 해, 그 우리 제주도 안에 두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한 곳은 연극형 어, 레스토랑이 되겠고요. 어, 최근에 생긴 이제 북촌점이라고 해서 이 호점 같은 경우는 말씀 주셨던 파인 다이닝 같은 형태로 해서 미디어 아트 연극을 같이 이렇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야, 좋다, 좋다. 꿀 정보 thank you.
멋있죠?
음.
실제로 식사를 하는 도중에 이제 연극을 볼 수 있다는 거는 진짜 기발한데요.
그러니까요. 너무 멋졌습니다.